네, 직부백입니다. 오늘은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무료 트래픽으로 제휴마케팅 수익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무료 트래픽으로 수익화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시작하기도 전에 유료 트래픽으로 어, 자본을 투입해서 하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무료 트래픽으로도 충분히 어, 하루에 뭐 단 만 원이라도 수익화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하루 만 원의 수익화를 딱 해보는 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하루에 만 원을 벌어보는 경험이 하루에 뭐 더 큰 돈을 목표로 어, 나아가는 것보다 더 의미가 있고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람은 절대로 누군가 시켜서 누군가가 준 정보로 인해서 뭐 능동적으로 하거나 꾸준하게 하거나 열심히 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자기가 직접 그것을 느끼고 확신이 들어야 누가 시키지 않아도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게 됩니다. 더 좋은 방법을 찾게 되고 더 많은 시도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제가 백날 뭐 수익 인증을 하면서 이만큼 벌었습니다, 제휴마케팅 이렇게 좋습니다 하는 것도 물론 동기부여가 될 수는 있지만, 그보다 더 강력하게 여러분들을 동기부여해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여러분이 직접 하루에 만 원이라도 벌어보는 경험을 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바로 유료 트래픽을 해라라고 말씀드리면 뭔가 이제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바로 시도해볼 수 있는 무료 트래픽 방법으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무료 트래픽 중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가장 요즘 제일 블루오션 청정구역이라고 생각되는 곳이 어, 바로 스레드입니다. 스레드. 청정구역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 여전히 지식인이나 뭐 네이버 카페, 유튜브 다 여전히 잘 작동하고 있는 무료 트래픽, 어, 채널이지만, 스레드는 최근 비교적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게 광고 글이다라는 그런 인식, 그런 편견이 지금은 덜 할 때입니다. 그래서 글을 조금만 전략적으로 작성을 하시면 충분히 폭발적인 트래픽을 만들 수 있고, 그 트래픽을 통해서 제휴마케팅 수익화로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곳이 스레드고, 초보분들도 아직까지는 접근하기에는 기회가 너무나 많이 열려있는 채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당장 스레드를 통해서 수익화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어, merchant 종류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영상을 켰는데요. 바로 이 베이비페어 merchant입니다. 베이비페어 merchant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어, 일단은 이게 유아교육, 유아 관련된 행사이기 때문에 타겟 대상은 다 육아를 하고 있고 아이가 있는 부모를 대상으로 한 컨텐츠일 겁니다. 그래서 그런 컨-, 그런 타겟들에게 이 무료 입장이라는 키워드만 제대로 인식시킬 수 있다면, 그리고 이 베이비페어가 그들이 원하는, 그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정보가 있다라는 것만 인지시킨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키워드가 이 바로 무료 입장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무료 입장 등록을 한 명만 시켜도 이천칠백 원의 수익이 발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총 네 명을 접수시키는 걸 목표로만 해도 하루 만 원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누군가도 벌써 만 한 시간 전에 이미 접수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잔여 건수도 사백육십구 건으로 비교적 많이 있고 뭐 하루에 열 건, 백 건 이렇게 하더라도 아직까지 잔여 건수가 충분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킨텍스 베이비 페어를 타겟으로 좀 홍보 활동을 해서 스레드에 글을 쓰면 어, 접수를 좀 노려보는 그런 글들을 어떻게 작성할 수 있을까, 그 전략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레드 화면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이게 스레드 화면을 모바일로 본 화면인데, 이 스레드 화면 메인 화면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돋보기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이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검색에서 여러분들이 어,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 키워드, 홍보를 하려고 하는 키워드 관련된 검색을 해보시면 해당 키워드가 포함된 혹은 관련된 컨텐츠들이 나옵니다. 베이비 페어라고 예를 들면은 베이비 페어가 적혀있는 키워드들로 사람들이 쓴 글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먼저 미리 창작으로 뭐 베이비 페어에 관련된 글들을 써서 스레드에 포스팅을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이 이미 써놓은 글을 가지고 어떤 글들에서 좋은 반응이 나왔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어, 더 현명한 판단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훨씬 더 전략적으로 더 반응이 좋은 글을 쓰기에 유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글들 중에서도 댓글, 그리고 공유, 그리고 repost, 이 개수가 가장 포스팅 컨텐츠가 확산되는데 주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런 반응들이 많이 나온 컨텐츠와 그런 컨텐츠들에서 어떤 글들이 어, 적혀 있는지를 참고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컨텐츠들 중에서도 생각보다 어, 반응이 괜찮은 것들이 보이죠. 그래서 이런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일정을 정리해서 사람들이 repost하고 공유하게끔 만든 컨텐츠로 보이거든요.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쭉 하반기에 있을 어, 베이비 페어 컨텐츠들을 정리한 것이고, 이런 것들로도 어, 사람들이 가치를 느껴서 댓글을 단 사람들도 있죠. 신청한 사람들도 있고요. 하지만 이분은 이제 어, 제휴마케팅 활동을 하진 않고 그냥 정보만 올려놓은 것으로 보이고요. 활동 보기를 보시면 조회수는 한 사백칠십육, 나쁘지 않은 수의 조회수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걸 보고 한번 생각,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게, 여러분도 하반기에 있을 베이비 페어 일정을 정리를 해서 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키워드를 포함해서 제휴마케팅 링크를 남겨두면 베이비페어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어, 자기가 참가할 수 있는 시, 일정에 베이비페어의 무료 입장도 가능하다면 충분히 신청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여지가 생기는 것이죠. 다른 컨텐츠도 한번 보겠습니다. 베이비페어 후회템, 뭐 나쁘지 않은 영상인 것 같은데 어, 반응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뭔가 이게 이런 영상이나 이런 게 있으면 뭔가 광고 느낌을 줘서 그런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팔로우 자체가 별로 많이, 많지 않아서 반응이 조금 약했던 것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후회템 세 가지면은 조금 어, 이런 것들로도 글로 녹여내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만 좀 부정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후회템을 소개하면서 어떻게 하면 또 좋은 아이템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덧보면 조금 더 반응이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다른 컨텐츠도 한번 보시면 요건 괜찮죠. 아까 같은 게시물, 같은 계정에서 적혀있는 글인데 요 글은 훨씬 더 반응이 좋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베이비 페어 갈 건데 관심 있는 용품 리스트, 이렇게 정리해 쭉 정리를 한 컨텐츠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요 컨텐츠는 훨씬 더, 어, 반응이 좋죠. 조회수가 보면은 만 이천입니다. 팔로워가 오백 명도 안 되는, 어, 계정에서 물론 조, 무려 조회수가 만 이천 개나 발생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전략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면 무료 트래픽으로도 충분히 광고한 것 정도의, 어, 노출 효과를 발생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스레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보를 되게 복수의 정보를 여러 개 나열을 했을 때 나중에 봐야지 혹은 이제 이걸 나중에 누구에게 공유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유발할 수 있어서 정보가 굉장히 많이 있는, 그것도 가치 있는 정보가 많이 여러 개 담겨 있는 컨텐츠면 사람들의 반응을 충분히 이끌 수 있다라고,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킨텍스 베이비 페어 마침 똑같은 거죠. 이 똑같은 베이비 페어고 오월 달에 있었던 거고 이번에는 이제 시월 달에 있는 베이비 페어인데 이런 컨텐츠를 참고하면 충분히 반응성 있는, 어, 스레드 게시물을 만들 수 있고 또, 어, 이런 컨텐츠에 연결시켜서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지금 바로 신청해보라고 그런 글을 작성을 해도 댓글에다가 작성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바로 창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스레드의 이 돋보기 아이콘을 통해서 클릭을 하고 그 거기서 나오는 게시물들 중에서, 어, 반응이 좋았던 게시물들을 참고해서 그런 형태를 가지고 비슷하되 다른 가치 있는 내용들을 추가해서 글을 작성하면 무료 트래픽으로도 충분히, 어, 좋은 성과를 만드실 수 있고 무료 트래픽으로도 무자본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좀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제 벌써 이제 내일이면 시월이 다 되어 가는데 시월 달에도 이제 이 기 오프라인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기가, 어, 시월 이십육일에 이 기 오프라인 세미나가 열-, 열려질 예정이고, 좀 더 직접적인, 어, 교육이나 피드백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프라인 세미나를 신청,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오프라인 세미나가 물리적으로 참가하기 어려운 분들, 시간적으로 좀 어려운 분들은 또 온라인 강의도 이번에 런칭을 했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도, 어, 필요하신 분들은 똑같이 피드백과, 어, 질문 답변이 무한, 계속해서, 어, 무한히 가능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강의를, 어, 제가 항상 생각하는 주의는 강의를 듣는다고 끝이 아니라 강의 듣는 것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강의를 듣고, 어, 더 많이 질문하고 더 많이 피드백을 받는 게 실질적인 실력 상승에, 어, 가장 주요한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강의 듣고 끝이 아니라 강의에서는, 어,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이 있을 뿐이지 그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서 실력 상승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그런 피드백을 과정을 계속 거칠 각오를 하고 그러실 분들만 신청을 해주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다는 말씀도 미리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또 더 가치 있는 내용으로, 어, 제휴마케팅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성과를 내실 수 있도록 가치 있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직부백이었습니다.